저희 뷰어에서는 단면을 생성하여 도면을 잘라볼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아이콘이 단면 생성 아이콘이며 아이콘에 구성된 기능들을 보면 단면 사용, 뒤집기, 절단면 표시, 부품 자르기, 단면선 표시, 부품 보이기 등의 버튼이 보입니다. 각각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 사용을 클릭하면 화면에 가시화된 도면에 단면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면 사용 아이콘을 한 번 더 클릭하면 원상 복귀됩니다. 단면의 중심점에 마우스를 대면 화면과 같이 좌우 화살표 모양이 나타나며 클릭한 상태에서 좌우로 이동하면 화면과 같이 단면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단면을 생성한 상태에서 다음으로 뒤집기 아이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단면을 중심으로 보이지 않았던 부분과 보였던 부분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집기는 단면을 중심으로 가시화할 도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절단면 표시입니다. 절단면 표시를 클릭하면 반투명하게 보여졌던 절단면이 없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을 보면 절단면 표시란에 uncheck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다시 클릭하면 체크되어 절단면이 보이게 됩니다. 부품 자르기는 도면을 절단한 상태, 즉 절단면이 생성된 상태에서 부품을 자를 것인가, 부품을 그대로 보여줄 것인가를 선택하는 메뉴입니다. 부품 자르기에 체크되어 있으면 화면과 같이 절단면을 중심으로 한쪽의 도면이 없어지면서 절단면을 볼 수 있으며 부품 자르기를 체크하면 절단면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절단되지 않은 도면을 볼 수 있습니다. 단면선 표시는 절단면에 접지된 모든 선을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현재 단면선 표시로 되어 있으며 단면선 표시를 uncheck하면 단면선이 제거됩니다.
부품 보이기는 단면선이 있는 상태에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단면선이 있는 상태에서 부품 보이기를 uncheck하면 단면선만 확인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체크하면 화면에 가시화되어 있던 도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단면 생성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정렬 및 생성 기능들은 절단면의 중심을 잡기 위한 기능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 평면 정렬은 도면에서 해당 좌표를 찍어 중심 좌표를 생성합니다. 좌표를 찍으면 해당 평면과 평행하게 단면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스와이 평면 정렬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와이 평면 정렬을 클릭하면 방금 마우스로 찍은 점을 중심으로 엑스와이 좌표 평면과 평행하게 단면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이제트, 제트엑스도 마찬가지로 수행하시면 됩니다. 세 정점으로 생성은 도면에서 세 점을 클릭하면 세 점을 잇는 삼각형과 평행한 단면이 생성되며 화면과 같이 세 점의 중심점이 단면의 중심이 됩니다. 두 정점으로 생성은 도면의 두 점을 클릭하면 두 점을 잇는 선분과 수직의 단면이 생성되며 화면과 같이 선분을 한 점으로 볼 수 있는 좌표가 중심으로 생성됩니다. 두 화면점으로 생성을 클릭하면 두 점으로 잇는 선분과 평행이며 현재 보이는 화면과 수직이 되어 단면이 생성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절단면 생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용자들은 원하는 다양한 형태로 절단면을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